마가복음 9장 23절에서 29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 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곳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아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마가복음 11장 24절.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시편 4편 1절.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하나님은 기도는 여러 가지로 볼 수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기도는 일하는 것과 같다. 기도하는 시간을 어떤 할 일을 놓고 일하는 시간으로 보아라 깨우쳐 주셨습니다. 어떤 일을 해결하려면 거기에 대한 일을 해야 되듯이 어떤 일을 놓고 기도하면 기도하는 만큼 일한 것이 되어 해결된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해결할 수 없는 어려운 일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사역자를 통해서나 상황과 여건을 틀던지 아니면 직접 해결해 주십니다. 기도하면 자기 몸이 직접 가서 해도 안 되는 일이라도 삼위와 예수님이 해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오늘 주일 말씀의 핵심이니 잘 깨달아야 됩니다. 기도라는 일을 하는 만큼 문제가 해결됩니다. 그러니 큰 일을 해결하려면 그만큼 많은 시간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기도의 일도 어떻게 하는지 알고 집중해서 제대로 해야 기도도 잘 되고 기도한 만큼 표가 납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는 꼭 성령님께 도와달라고 해야 됩니다. 기도로 할 일과 직접 할 일이 따로 있으니 이것을 알고 책임 분담과 기도라는 일을 하기 바랍니다. 기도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간절함과 진실함입니다. 기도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 하는 것이니 간절하게 진실하게 참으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해야 됩니다. 간절히 진실로 기도하지 않은 것은 이루어지지 않았고 간절히 기도했어도 안 이루어진 것은 아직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올해는 기도와 말씀의 해입니다. 모두 말씀을 들으려고만 하지 말고 생명의 말씀을 달라고 진실함과 간절함으로 기도해야 삼위와 예수님께서 말씀의 사명자를 통해서 말씀을 주십니다. 또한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사람들도 먼저 간절하고 진실한 기도를 해야 성령에 감동되어 합당하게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설교할 때나 들을 때, 전도할 때, 어떻게 살지 모를 때, 생활에 각종 어려움과 사탄들이 방해해 신앙에 각종 고통을 줄 때도 기도의 능력으로 해결해 나가야 합니다. 간절히 기도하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온전한 방법도 깨닫게 해주시고 필요한 대로 도와주십니다. 성서의 중심 인물들은 모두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기도하는 것을 잊으면 절대 안 됩니다. 편하면 잊게 되고 육적으로 가면 잊게 됩니다. 바쁘다고 다른 이유를 대고 기도 시간을 줄이면 안 됩니다. 그러면 바로 문제가 생깁니다. 눈물의 기도는 하나님이 받으시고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 기도하면 합당한 것은 즉시 해주십니다. 기도는 문제를 해결하는 최고의 답입니다. 선생도 여러분들을 위해 매일 기도해 주니 여러분도 선생을 위해 매일 기도해 주기 바랍니다. 특히 생명의 말씀이 그치지 않게 모두 기도해 주기 바랍니다. 기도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은 바로 시간을 정해서 하는 것입니다. 틈틈이 시간 나는 대로 기도하다 보면 점점 기도 시간을 뺏기게 됩니다. 그러므로 자기에게 맞는 기도 시간을 딱 정해놓고 그 시간만큼은 꼭꼭 해서 기도를 안 하는 날이 없게 해야 됩니다. 선생은 60년 이상 기도 생활을 해보니 이 방법이 최고 이상적인 방법입니다. 시간을 정해놓고 그 시간만큼은 어떤 일이 있어도 꼭꼭 기도하면 기도의 힘과 능력이 달라집니다. 그러면 삼위와 예수님과도 생활 속에서 대화하며 같이 살 수 있습니다. 매일 기도하고 사는 기도의 사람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는 문제를 해결하는 최고의 답이니 정한 시간에 꼭 기도하기 바랍니다.